와, 기대된다.
이게 첫 소절이 너무 유명하잖아.
아, 이것 때문에 헷갈렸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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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물 막 들어온다. 물 막 들어와. 와, 지금 와, 쭉 들어왔어.
유후 끝내줬어요. 긴장한 탓에 엉뚱한 얘기만 늘어놓았죠. 바보같이 한잔했어요. 속상한 마음 조금 달래려고 나 이뻐요. 한잔했어요. 속상한 마음 조금 달래려고 나 이뻐요. 기분이 좋아요. 아싸 알딸딸한 게 완전 좋아요. 몰라요. 이 정도로 나왔어도 즐겁잖아요. 한 번의 실수쯤은 눈 감아줄 수는 없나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노래나 할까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It's a beautiful day. 좀 쌀쌀하네요. 차가운 바람이 휘 가슴을 쓰네요. 아프게 걱정은 나요. 이젠 익숙해질 때도 돼버린 거죠. 한두 번도 아닌데 울어도 되나요? 가끔은 혼자 펑펑 울고 털고 싶어요. 어우, 어우. 이젠 괜찮아요. 딱 한 잔만 더 할게요. 잘할 수 있었는데 It's a beautiful day. Ooh, ooh, yeah. Ooh, beautiful day. 이 정도로 나왔어도 즐겁잖아요. 한 번의 실수쯤은 눈 감아줄 수는 없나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노래나 할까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It's a beautiful day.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제 얘기를 정말 고마워. 잘 부탁드립니다.
와!
그대로다.
야. 자, 아, 우리 팀 슈가맨은 아, 바로 이천오 년 대학가요제 대상 예수상곡이죠. 잘 부탁드립니다로 큰 사랑을 받았던 그룹 익스 우리 또 이상민 씨 함께 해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밴드 익스의 보컬 이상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근데 진짜 뭐 지금 저희가 이제 백 불을 예상을 했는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와!
그대로다.
야! 그 앞에 있는 두 분이 진짜 저 두 분도 애쓰셨어요.
네.
아,
계속해서 이상민 씨를 기억하기 위해서 너무 애를 썼는데 아 이게 모르는 건 모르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죠.
어쩔 수가 없죠.
그래도 이상민 씨 구십팔 번이 들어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익스로 몇 년 만에 이렇게 무대에 서시는 건가요?
한 십 년 정도 만에, 십 년 만에 이렇게 큰 무대 방송에서 노래를 불러보네요.
십 년 정도 됐군요. 예. 네네네네. 아까 저희가 좀 정확하게 노래 곡 제목을 얘기를 해달라 부탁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잘 부탁드립니다가 곡 제목인데 안녕하세요로 사실 예, 아시는
아,
저도 아까 안녕하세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
나도 진짜 많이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자, 일단 저 우리 그 유열 리포터가 객석 반응 전해주시죠.
저는 한 분을 계속 주목했었어요.
예, 마지막에 계신 분 계시죠?
거의 마지막쯤에 한 분이 계셨어요.
아, 있어요.
저 조마조마했거든요.
진짜 늦게 캐셨어요.
예, 늦게 계셨어요.
이 노래 굉장히 고민 많이 하셨어요.
네, 긴가민가 했거든요. 제가 이 노래를 알고 있는 노래인가. 제가 그 이천오 년도죠.
예, 예.
그 당시에 중동 지역에 그때 파견 나가 있었습니다.
아,
네.
혹시 좀 백불 맞춰주시려고 키신 거 아니에요?
제가 원래 우리 세대에서는 약간 주위를 좀 이렇게 의식하게 돼 있죠. 나중에 땀 나더라고요.
계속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나, 혹시나 나 때문에 예, 이게 백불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힘든 시간이었겠어요. 본인과의 싸움.
그 노래가 후반부로 갈수록 땀이 나기 시작하면서 약간 안절부절 못하게 되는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아, <laughs>
제가 보기엔 이제 댁에 가시면서 <laughs> 차를 타고 가시면서 도통 누군지를 모르겠어.
난 진짜 모르겠더라.
난 모르겠더라고.
솔직히 알고 있는 노래 맞죠?
아, 분명히 아는 것 같아요. 저 얼굴을 보니까 기억이 나는 것 같긴 해요.
아, 예. 예, 이상민 씨가.
아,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노래 어떻게 기억하고 계세요?
아, 이때가 제가 고삼 때였는데 자, 내년에 이제 신입생 되면은 이 노래로 한번 어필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어, 어,
아, 내가 만약에 신입생이 되면 더 이뻐 한번 들어봐야죠, 더 이뻐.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이 노래가 약간 취준생들이 부르기에도 좋은 그런 곡이 아닌가라는 생각.
예.
아, 사실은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취업에 실패를 해서 이 노래를 만들게 됐거든요.
음.
그래요.
네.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청년들이 사회로 나갈 때 심사를 보시는 많은 우리 여러분, 우리 좀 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좀 잘 봐주세요.
우리가 좀 더 일할 수 있게.
아, 이런 뜻.
이거 이십 대들한테 완전히 주제곡 같은 느낌이네.
예. 아.
십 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진짜, 진짜 진지하게 한참을, 예.
지금 어깨가 한껏 움츠러들고 있어요.
아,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너무 미안해하는 표정.
예. 괜찮아요.
내가 슈가맨을 망쳤다 하는 듯한 표정을 지금 짓고 계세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거든요.
예.
자, 일단 소감 한번 좀 들어볼게요.
무슨 소감?
아, 유현 씨 당황하시면 안 되죠.
어, 제가 어, 등에 땀이 지금 갑자기 쭉.
솔직하게 마음껏 하라고 그러시더니.
이 노래 지금 유재석 씨가 백보를 그렇게 자신자신했는데 지금 안 누르셨단 말이에요.
예.
아, 이게 원래 처음에는 눌렀다가 다시 끈 거예요.
아, 왜요?
왜요?
아니, 저만 안 누른 줄 알고 눌렀는데 옆에 보니까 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껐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백불을 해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만 이렇게 남겨져 있을 때 너무 무섭거든요.
아니, 그러니까요.
근데 옆에 누군가가 동료가 있으면 솔직해지는 거죠.
예.
이 노래 처음 들어보세요?
예.
네.
아예 모르는 노래요?
네.
익스 이상미 씨도 처음 보세요?
네.
왜요?
에?
아, 지금 뇌로 많은 걸 감정을 표현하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상 인터뷰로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십 대에서 뭐 두 분 빼놓고 뭐 이십삼 분이 들어왔기 때문에.
야,
진짜 많이 들어온 거죠.
아니, 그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에서 뵙는데 사실 방송 출연 요청이 저희들뿐만 아니고 여기저기서 좀 많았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은 슈가맨 시즌 원 때도 저한테 연락을 주셨었어요.
아, 그랬구나. 네네네.
계속해서 굉장히 많이 기다려주셔서 시즌 투 한다고 연락 주셔서 제가 바로 나오게 됐죠.
아. 아, 진짜. 요즘 그 어떻게 지내셨어요, 우리 이상미 씨는?
대구에서 저기 일 대일로 요가 레슨을 네, 하고 있고 또 요가 행사 같은 거 있으면 가서 요가 시연도 하면서 아, 준수 형하고 낮에는 또 작업실에 가서 그림도 좀 그리다가 저녁에는 요가하고 명상하고.
아, 그러세요? 아, 와. 예. 아, 얘기 들어보니까 그 배우려고 인도까지 가셨다고요?
아, 네. 사실은 제가 결혼했다 갔다 왔거든요.
제대로 하셨.
그래가지고 그 전후로 마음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아.
네.
아.
그래서 또 생각도 좀 정리할 겸 해서 요가도 좀 배우고 또 인도 가서도 또 새로운 자격증을 따오고 만트라라고 이렇게 요가를 하면서 부르는 노래들이 있거든요.
아.
네, 그런 것들을 부르면서 제가
네네.
아, 직접 노래하면서?
네.
노래를 하시면서 요가를 가르치셨어요?
<laughs>
어.
어?
우와.
<laughs> 지금 뭐야?
아, 이게 요가 학원이에요?
지금 뭐예요?
이건 그 버스킹 아니에요?
<laughs>
지금 요가학원에서 공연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대박이다. 이게, 이게 끝난 다음에 이제 휴식을 취할 때 제가 명상을 하실 수 있게끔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아, 아, 야, 이게 정말.
근데 솔직히 요가 하시긴 하시죠?
예, 예.
자, 지금 오래 좀 앉아 계셨으니까 엉덩이를 의자 뒤로 바짝 한번 붙여보세요.
갑자기요?
네.
바로요?
갑자기 요가 교실.
바짝 한번. 네, 엉덩이를 의자 끝까지 한번 붙여보시고 <laughs> 붙여보시고 등 뒤에 아주 수직으로 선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살짝 한번 기댄 상태에서 어깨
어, 근데 또 갑자기 말을 다 들으시네. 바짝이 붙이고요.
어, 네.
반 바퀴 뒤로 돌려서 그대로 내려놓고 턱 살짝 당겨서 앉습니다.
어, 진짜 선생님 같다.
반 바퀴 뒤로 돌려서 그대로 내려놓고 턱 살짝 당겨서 앉습니다.
어, 진짜 선생님 같다.
자, 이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고 마실 땐 코로, 내쉴 땐 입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왼쪽으로 비틀어서 시선 멀리 뒷벽 한번 바라보세요.
어, 이 멘트가.
으 하는 느낌으로 목 한번 길게 늘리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마시면서 왼손 높이 들어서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네, <laughs> 옆으로.
선생님, 방송도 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자, 호흡하세요. 마시고 내쉬고 갈비뼈 사이사이에 호흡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거기 어떻게 호흡이 들어가지?
저기 왼손인데 오른손 하시는 분들 계신데?
옴 시리 사라스와티야 나마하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 갑자기요?
이상민 씨 뭐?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옴 마타 옴 시리 사라스와티야 나마하
이렇게 갑자기. 예.
선생님, 동작은 우리가 뭘, 선생님, 우리는 뭘, 무슨 동작을 해야 돼요?
옴 마타.
다음 동작을 뭐 어떻게.
반대편 하면 돼요.
네.
옴
아이고,
네.
옴
아이고, 진짜 반대 반대편이 있어.
아, 얘기를 해주셔야지, 선생님.
오, 마시면서 오른손,
너무 시원해.
마시면서 오른손.
내쉬면서 왼쪽으로 사라스와티 마타
예.
선생님, 저희가 그 가사를 몰라가지고.
옴 시오.
어.
네, 이렇게.
아, 야. 어, 선생님이 이게 그 노래가 싹 들어가니까 되게 좋다.
아, 우리도 모르게 그냥 따라가게 되잖아요.
푹 빨려드는 거.
그렇죠?
그죠, 그죠?
옆구리 좀 시원하지 않으세요?
예.
완전.
예.
네, 옆...
아니, 그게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네.
예. 우리 사실 이제 대학가요제, 우리 익스 얘기로 한번 좀 돌아가서 어, 그 당시 이제 대학가요제에 수상을 하시거나 뭐 이렇게 되면 굉장히 좀 화제가 됐었고.
제일 흔한 말이 스타의 등용.
그렇죠.
아, 네네.
되게 인정받았다고
예, 진짜 스타의 등용문이죠.
그렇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강변가요제랑 같이 약간 양대 산맥이었죠.
맞아 맞아.
예. 야, 이거 그 대상 수상할 줄 아셨어요?
어, 전혀 몰랐죠. <laughs> 저희가 마지막 팀이었는데 딱 올라서서 안녕하세요 한마디 했는데 갑자기 관객들이 박수가 확 나오더라고요.
예.
첫 소절 부르자마자
와, 소름.
네, 그 첫 소절에서 저희가 됐다, 오늘 뭔가 됐다.
와.
화제였어요.
이게 이천오 년도에 사실 엄청난 화제였죠?
곡 자체가 너무 화제였고
근데 이 노래가 방송 심의에 걸렸다고 들었어요.
이게 왜요?
왜?
어, 저희 노래 가사 중에 뿅뿅 가네요란 노래 가사가 있어요.
네.
그게 마약을 상징한다고 해서 그래서 급하게 저희가 완전 좋아요로 가사를 바꿨죠. 기분이 좋아요. 아싸 알딸딸한 게 완전 좋아요. 네, 이렇게.
아, 요게 이제 계산 버전이고
네, 네.
그 오리지널.
원곡은
기분이 좋아요. 아싸 알딸딸한 게 뿅뿅 가네요.
네.
아, 근데 가사만 바뀌는 게 아니고
아니, 사람도 바뀌었는데
사람도 바뀌는데요?
아니, 제 생각에 제가, 제가 너무 때가 묻은 것 같아요.
많이 걸릴 것 같은데요, 그거는?
아, 근데 창법 자체가 너무
맞아요.
그러니까요.
독특해요.
아니 마치 아까 그 공연을 하시듯이 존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어떻게 좀 부르셨을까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어, 잘한다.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아, 큰 부담 없이
와!
이야.
나래 씨도 한번, 나래 씨도 한번 해봐야죠.
벌써
아, 이거 벌써 벌써 나오네.
벌써 나온다. 어머나. 나래빠, 나래빠.
기분이 좋아요. 아싸 알딸딸하게 뿅뿅 가네.
그만 마셔.
아, 이거 심의 걸리겠다.
심이, 심이, 심이.
아, 이거는
정신 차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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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들어왔네요. 어,
이거는 나래 씨 필에 그냥 그대로 그냥 가사가.
아, 완전
주제곡이야.
예, 이거 주제곡이야.
갔어요 지금. 와우.
나래 나래 씨가.
아, 너무 잘 살리신 거예요.
아, 좋다.
<laughs> 그리고 또 제가 공부한 바로는 당시 익스 신드롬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 그렇죠.
네, 특히 이민정 씨를 닮은 외모가 화제가 됐다고 하는데.
어, 난리 났었는데 진짜.
예.
야, 당시 인기.
어?
우와!
아, 아유.
오! 이민정 씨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이상민 씨예요? 이정, 이민정 씨예요?
대학교 사 학년 때 학교 안에 있는 매점에서.
아.
우와.
어, 너무 알.
너무 예쁘다. 와, 이건 진짜 예쁘다.
어, 학교 화장실. 어, 어떡해. <laughs> 우리 학교 화장실.
저기 지금 서, 세워 있는 게 저기 대걸레죠, 지금.
예, 예, 맞아요.
대걸레죠, 대걸레.
예, 예.
<laughs> 어떡해.
예쁘다.
그러니까 뭐 장소가 어디든, 예.
<laughs>
아, 주로 다 학교였네요.
음.
저 때가 아직까지 미니홈피라는 게 인기가 있었을 때인가요?
완전 미니홈피 사진이죠.
완전이죠, 저 때가. 저 그 방송 나가고 그날 당일날 그 미니 홈피의 방문자가 예, 엄청나게 늘었다고.
네. 십오만 명.
하루에?
네.
십오만 명. 우와.
그때 기획사, 연예기획사에서 상미 씨를 잡으려고 이거 스카우트 하려고 난리 났었던 걸로.
아, 그럼요.
어.
아, 이태백.
아, 금조의 인물 이태백, 이십 대 초반인 백수.
와, 오랜만이다.
이 씨를 만나기 하루 종일 경북대학교와 대구의 집 등을 수소문하고 다녔지만 끝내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친구들에 따르면 연락이 끊긴 지 벌써 사흘째.
아, 저런 기사가 나온 거예요?
<laughs> 어디 가셨어요? 아니 지금 야 기사가 사흘이 연락이 끊겼어요?
아,
그때는 관심을 많이 주셔가지고 자고 일어나면 부재중 때문에 휴대폰이 꺼져 있는
음.
와,
그런
배터리가 다 닳아가지고.
대박.
너무 무서웠어요, 사실은.
예,
아.
하루아침에.
물론 사랑 주시는 건 감사했지만 그 당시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지. 예. 아, 솔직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집에만 <laughs> 있었어요. 네.
어, 연예계에 뭐 진짜 엄청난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어, 나오셨는데 이천십이 년을 마지막으로 이 좀 아쉽게도 대학가요제가 이제 사라지게 되죠.
그렇죠.
네, 없어졌어요.
예. 좀 아쉽지 않으세요?
굉장히 아쉬웠죠.
그죠?
네, 사실 대학가요제 출신 선배님들이 모인 대학가요제 포에버라는 모임이 있는데 저 바로 위에 선배님이 신해철 선배님이셨어요.
예. 아,
그러니까,
아,
바로 위가요?
예, 그러니까 그 사이에 분들은 잘 안 나오시기도 하시고 또 생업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예.
신해철 씨가 거의 그전에는 막내였겠네.
예, 그래서 제가 가니까 그렇게 많이 예뻐해 주셨어요.
막내가 이제 왔다고.
예.
라디오에서 그 얘기 들어보니까 노래를 저 연속으로 다섯 번을 틀었어요?
<laughs> 제가 지금 고스트 라디오 나갔었는데 이거 너희가 쓴 노래지?
이게 진짜예요? 네.
저작권이라도 받아야지. 오늘 다른 노래 틀지 마. 무조건 다 익스 노래야. 그래서 잘 부탁드립니다 한 곡을 그 두 시간 라디오에서 저희가 한 여섯 번 나갔어요.
네.
그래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해철 씨가
아니, 그래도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런 걸로 좀 유명했어요. 그러니까 같은 노래를 마음에 든다고 계속 틀어요.
어머나.
근데 그래도 돼요?
아니, 네.
어?
저희가
라디오가 그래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신해철 씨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
대박 진짜.
그래서 오늘 대학가요제 명곡들을 우리 우주소녀와 함께 우리 또 예, 이상민 씨가 좀 준비를 해주셨다고.
자, 이것도 했어요.
네.
예.
우와.
준비를.
자, 우리 이상민 씨하고 우주소녀의 무대를 한번 박수로 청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야, 우리
우와.
와.
아이고야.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
아, 연극이 끝나고 난 뒤. 예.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무대를 본 적이 있나요? 음악 소리도 분주히 돌아가던 세트도 이젠 다 멈춘 채 무대 위에 정적만이 정적만이 남아있죠. 남아있죠. 어둠만이 어둠만이 흐르고 있죠.
아, 저 바다에 누워. 노표정짜리.
아시겠어요?
노표정짜리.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는 노를 바라다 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워간다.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대가 물살의 깊은 속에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대가 뚜뚜루두 뚜뚜루두루두.
아우, 어, 아, 이거 일어나야 돼. 이거 일어나야 돼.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겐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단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연정 씨, 이상민 씨 그리고 우주소녀.
아, 좋다.
예.